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시스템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리도 아니고요. 뭐 다른 테스트는 테스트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촬영 전에 말씀드리겠지만 뭐 따라 하실 필요도 없는 거고요. 따라 해서도 안 되는 부분이에요. 이제 제가 이제까지 뭐 온도 테스트하고 기타 부품류들 테스트할 때 많이 사용했던 메인보드예요. 지금도 정상작동 하는 보드거든요. 예, 아수스사에서 나오는 P5GC-MX라는 보드고, CPU는 뭐 저번 그 온도 테스트 할 때 쓰였던 펜티엄 4 프레스카 630 모델입니다. 수리 부품용 창고로 넣기 전에 마지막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볼 거예요. 테스트를 해볼 건데, 제가 이전부터 이거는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해보고 싶었는데 뭐 영상을 한번 또 만들어 놓으면 또 제 유튜브에 추억이 될 것 같아서 틈나는 대로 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CPU가 이게 775 소켓이거든요. 그다음에 결론은 지금 이제 이 케이블 점퍼를 통해서 필요한 부분만 이제 이렇게 점퍼를 시킬 거예요. 점퍼를 시킬 거고, 이 길이가 또 너무 길어지면 데이터 케이블 같은 신호 같은 경우에는 뭐 저항 수치 때문에 통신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고, 우선 이제 <laughs> 그리고 나서 얘를 방수 처리를 할 겁니다. CPU를 완전히 방수 처리하고요. 처리한 다음에 쿨링을 그냥 물에다가 담궈 볼 거예요. 회로를 확인한 다음에 CPU pin map을 확인한 다음에 납땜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켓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소켓을 드러낼 수 있는 이제 장비를 통해서 드러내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제가 요 남는 거 카메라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메인보드 구조상 밑에 납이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소켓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페이스트를 소켓 pin 쪽에 충분히 발라주시고요. 온도는 한 230도 정도 되면 아마 소켓 775 소켓 같은 경우에는 뭐 메인보드 만드는 회사마다 조금씩 틀린데 아마 분리가 될 겁니다. 우선 가동을 시켜서 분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요 제거를 다 했고요, 소켓. 이렇게 제거는 다 했고요. 깨끗하게 잘 떨어졌죠. 소켓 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떼내고 이제 동일 소켓을 여기에 이제 납 제거를 충분히 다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소켓을 얹어서 다시 이제 아까처럼 BGA 장비를 통해서 납을 녹여서 안착시키면 돼요. 우선은 여기 CPU거든요. 여기 이제 납땜을 할 거예요. 납땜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납이 좀 지저분하죠. 많이 붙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회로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뭉쳐 있는 놈들은 뭉쳐 있는 놈들은 보이고, 별도로 납땜을 해야 될 부분들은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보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중요 핀들은 이제 따로 하나씩 이제 납땜을 해야 되고요. 여기 밑에 있는 보이는 이런 핀들은 이게 아마 그라운드 핀일 거예요. 자, GND로 뜨죠? GND? 이게 이제 접지 핀이거든요. 접지 핀은 뭐 775 핀 중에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이런 핀들은 몇 가닥만 이렇게 뭉쳐서 빼도록 하고요. 사실상 이제 이렇게 사용이 안 되어지는 핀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실제 데이터가 흐르는 핀들도 있어요. 이렇게 노스 브릿지죠. 노스 브릿지하고 통신하는 핀들. 이런 핀들은 이제 100% 다 납땜 처리를 잘 해줘야 된다 보시면 되고, 아까처럼 이렇게 공통으로 엮여져 있는 이런 핀들은 우선은 뭐 전류량이 많이 흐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뭐 몇 라인을 뭉쳐서 몇 가닥만 빼내서 그렇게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예, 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핀들이 굉장히 작죠. 그래서 전체 지금 이제 무연납을 좀 제거를 하고요. 유연납화 시켜서 납땜을 진행하면 되겠죠. 우선 지금 잔납을 조금 제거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납땜은 끝났습니다. 장난이 아니죠. 이게 지금 제가 공통 라인들 있죠. 이렇게 브릿지 되어 있는 라인들, 브릿지 되어 있는 라인들은 전류가 들어가는 곳은 대충 계산해서 이렇게 100% 다 납땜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몇 가닥씩만 납땜을 했고요. 그다음에 실제 뭐 이렇게 통신을 하고 데이터가 흐르는 부분 쪽은 거의 100% 납땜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사용 안 되어지는 핀들, 이게 지금 이렇게 많게 보여도 중간중간에 빠져 있는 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필수 이제 통신 라인들 케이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나죠. 그리고 제가 3일 동안 납땜을 쭉 한 게 한 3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중간중간에 작업하다가 뭐 다른 일 있으면 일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했지만은 전체 이렇게 쭉 이어서 납땜을 했다면 한 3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세척을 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얘는 지금 너무 많이 움직이면 이게 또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게 제 예상으로는 아마 안 될 확률이 높겠죠. 되면 진짜 대박인데. 이렇게 해서 다 붙였어요. 엄청나죠. 제가 틈날 때마다 한 10가닥씩 20가닥씩 이렇게 막 붙였거든요. 그래서 뭐 다 담지를 못했는데 중간중간 이제 뭐 끼워 놓으면서 필요한 부분들은 다 soldering을 했어요. 이게 아마 노이즈가 타는지 하면 아마 인식이 안 될 텐데 한번 꽂아 볼게요. 이게 만약에 되면 제가 이거 코팅을 다 한 다음에 CPU를 그냥 물에다 담가 볼 예정이에요. 그거 하려고 찍었거든요. 네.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또 영상 버릴 수도 있는데 이것도 제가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던 작업입니다. <laughs> 일단 팬은 그냥 가동만 되는 것만 보도록 할게요. CPU 온도가 올라가는지 봐야 되겠죠. 1번에 테이프를 조금 붙여 볼게요. 자, 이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이 지금 CPU 온도거든요. 저 손으로 잡고 있어서 조금 높게 표시되는데 켜보겠습니다. 메모리를 안 꼽았네. 근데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열이 올라와요. 40도, 41도 올라가죠. 그런데 화면은 <laughs> 포스트 과정 표시도 안 돼요. 아마 노이즈가 많이 탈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또는 제가 soldering이 아마 실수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를 다시 대조를 해서 다 확인하는 게 답이 없겠죠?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서 <laughs> 영상을 마무리 지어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저도 조금 기대는 했었는데 안 되네요. 다음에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해서 soldering을 좀 더 짧게 해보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가닥수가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지금 테스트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뭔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발열하고는 지금 다 올라오는데 열이 올라가는 속도가 좀 늦죠. 지금 손은 51도인데 손은 대면 굉장히 뜨거워요. <laughs> 이거 성공했으면 진짜 대박인데 맞죠? 이게 그렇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CPU를 물에다가 여기 부팅만 되면 물에 완전 담궈 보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뭐 어떻게 더 이상 여기 다시 패턴을 확인하고 이러기가 너무 안 되겠네요. 한번 하루 만에 다 하면 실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한 10개씩 20개씩 막 이렇게 했는데 다 확인하고 다 했는데도 안 되는 걸 보니 아마 노이즈가 끼든지 뭐 다른 문제가 아니면 제가 뭐 soldering 순서를 뭔가 착오가 있었든지 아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뭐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그렇다고 너무 욕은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laughs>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뭐 다른 방식으로 한번 성공을 하든지 한번 더 도전을 해보든지 그렇게 할게요. 네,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